오늘도 내일하고 모레 비가 온다고 했었나? 그리고 후로 엄청 추워진다 그러던데. 강제로 이런 식으로 쉬는 거죠 뭐. 그래도 제가 쉬고 싶으면 언제든지 쉬긴 하지만 어쨌든 오늘은 일을 나가야 된다는 거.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놈의 소리 좀 안 나면 안 되나? 여기 하이패스가 없다고. 오늘도 진상이 없기만을 진심으로 바라면서 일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꽃돼지 연탄구이 콜 잡았습니다. 카카오로 잡았어요. 잠깐만요. 꽃돼지 연탄구이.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빨리 잡혀서 다행이다. 빨리 잡힌다는 건 빨리 집에 갈 수 있다는 거. 했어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아, 방금 콜 취소했어요. 시작부터 안 좋네. 시작부터 안 좋아. 콜을 취소했어요. 좀 더 먹고 싶은 거지. 화순리에 하나 있거든요. 화순은 좀 그래요. 아니 왜 취소하고 지랄이야. 취소할 걸 뭐하러 해? 짜증나네. 4만원짜리인데 아무도 안 잡고 있어요. 20분도 넘었어요. 2인 1도도 잘 안 잡아요, 화순은.
아, 그나저나 왜 취소라고 지랄이야? 연병.
조금 알려야지.
네, 대리기사입니다.
여보세요? 네.
한 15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와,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가서 연락드릴게요.
네, 네.
바람이 좀 부네. 본개 53,000원짜리 가려다 안 갔어요. 중매에서 출발하는 건데. 이거는 서귀포에서 출발합니다. 거의 다 왔어요. 손님께서 기다리시는 제 차는 저쪽에 자리가 있습니다. 제 차는 여기다 대도록 할게요.
네.
네, 여기 주차장 도착했습니다.
주차장에 왔습니까?
네.
예.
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생각보다 일찍 왔네. 그 거리가 지금 몸이 땀이에요, 땀. 아, 땀복 입었더니 차에서 너무 더워가지고 나오니까 또 춥네.
일단 한참 내려가야 돼요. 한참 내려가서 대기 타야 됩니다. 콜이 없어요. 20분 정도 휠 타고 일도동까지 왔는데 콜이 없어요. 아까 표선 가는 건 하나 있었는데, 안 잡다가 사라졌거든요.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지금 10시는 안 됐고요. 기다려야 될 것 같긴 한데 이러다가 하나 딱 나와주면 좋은데, 차가 서귀포시에 있기 때문에 기왕이면 그쪽으로. 오늘 저녁부터인가? 내일부터인가? 내일부터 비가 오나? 이틀 비 온다고 했던가? 하루 비 온다고 했던가? 상관없습니다. 아, 그리고 메일로 아니 씨발 비가 오면 비 안 올 때 한 이틀치 3일치 해놔야 될 거 아니냐, 그 비 온다고 이렇게 따박따박 쉴 거냐고 이렇게 하는 개새끼들이 있는데, 내가 알아서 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게. 꼴리는 대로. 왜 씨발 내가 쉬든 말든. <laughs> 돈도 없는 새끼가 뭐 어쩌고저쩌고 없어도 난 쉬어. 그러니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할 거면은 대놓고 저기 게시물 영상 댓글로 쓰지, 쓰고 지우는 새끼들도 있어. 그러지 마. 누군지 모르겠지만 찐팬도 아니면서 말이야. 장난으로 그런 거겠지 설마. 좀 기다려 볼게요. 여기 도남 왔습니다. 하, 씨발 복귀 콜이 없네요. 여기까지 와버렸네. 노형까지 와버렸어요. 노형. 휴식 공간에서 잠시 앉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리 아파. 너무 오래 탔어.
낙엽이 떨어지는구나. 뽑기콜이 이렇게 없나? 근처 콜밖에 없어요. 근처. 아니면은 애월이던가. 이러다 못 가는 거 아니야? 10시밖에 안 되긴 했지만 남원이면 가겠습니다. 남원이면은 가고, 표선은 안 돼요. 표선은 절대 안 되고, 남원 아니면은 대륜 이렇게. 이 20만원짜리 스틱 45인승 버스 20만원짜리 이거는 어제도 올라오고 오늘도 올라오네. 오늘도 바람이 안 불어요. 내일 비가 올 거라서 그런지 몰라도 바람이 안 불면 항상 좋아요. 완전 겨울 된 다음에 바람 불면 겨울도 겨울 태풍이 또 있거든요. 일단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임이 잡았어요. 위임이 43,000원. 남원 좀 지난 거예요. 이거 잘 잡은 거. <laughs> 다행이다. 3kg. 잘 잡았어, 잘 잡았어. 자, 그러면 카카오는 안녕. 이미 이도 설렁탕 집에 계시는군요.
여보세요?
네, 대리기사입니다.
예, 예.
네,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요.
예, 10분요. 알겠습니다.
예, 근데 거기가
예.
네, 도착했습니다.
예. 어디 과?
네, 설렁탕 집에 왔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아, 짐 많으시면은 아니면 뒷좌석 바닥에다가 놓으면 되거든요. 예, 들어가십시오.
여기는 홀 불모지, 남원보다 더 불모지인 위미예요. 위미. 위미는 아주 살기가 괜찮은 곳이죠. 살기는 좋은 곳이에요. 풍광도 좋고 바다도 이쁘고. 아, 남원 바로 옆이에요. 저는 이제 위로 올라가서, 아, 딸꾹질. 아, 그렇게 춥지가 않네요. 어제보다 안 추워요. 확실히 어제보다 안 추워. 2,000원 팁 받았습니다. <laughs> 오늘 콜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콜 부르고 취소한 사람이 한 명 있었지만, 대체적으로 그 콜 다 와, 오, 헬멧의 중요성.
아, 오늘도 이렇게
카드를 넣어주세요.
두 콜. 한 콜은 카카오, 한 콜은 여기. 이렇게 돈을 벌어도, 아, 이제 10만원 남았네. 잔액. 매일 일비하고 이거 운행료 빠지는 거. 아니구나. 카카오가 아니었구나, 시작이. 카카오로 했는데 취소했잖아. 오늘은 대단한 갈비에서 딴 거를 한번 먹어볼게요. 왜 싫겠냐, 씨발. 뭘 먹어야 될까?
결제하실 지불수단을 선택해 주세요. 신용카드를 넣은 후 결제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 카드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카드 리더기에서 카드를 제거해 주세요.
유통기한 내일까지. 3인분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글쎄요, 3인분이라고 할 수가. 여기다가 라면 하나 넣어서 먹을게요. 라면을 넣어서 찌개가 좀 쫄았어.
뭘까? 이놈과의 마지막은 어떨까? 끝이 없는 시작은 없다.
4화 봐야 되네. 한잔을 하면서 잘 먹겠습니다.